요한이 여짜오되 주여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아니하므로 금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구 장 사십구 절 오십 절 말씀.
요즘도 그렇지만 평범하지 못한 일들이 예수님 당시에도 참 많았나 봅니다. 성경에 나타나는 귀신의 모습은 사람의 어려워진 삶을 통해서 주로 나타납니다. 사람들과 어울릴 수 없어 무덤가에 사는 모습이 오늘 말씀 속에 드러나지요. 예수님을 만난 귀신 들린 사람은 귀신의 지배를 벗어나 자신이 살던 마을로 복귀합니다. 이 사건을 두고 요한은 제자가 아닌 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행위를 금지했지만 예수님은 그렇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치유받고 다시 가족들 품으로 돌아간다면 그것이 평화이기 때문입니다. 화평케 하는 사람이며 하나님의 아들이지요. 우리 주변에 꼭 그리스도인이 아니더라도 정의와 평화를 위해 수고하는 이들이 참 많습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주님의 이름으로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친절과 자비와 환대를 베푸는 일 등등 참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할 수 있는 일이 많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선한 일을 하며 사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도 양심의 소리에 따라서 선한 일을 추구하며 살거니와 하물며 그리스도인들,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이 주님의 이름과 연관된 것들이기에 더 성실하고 더 선한 모습으로 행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